예, 이제 시편 육 편은 이제 회개의 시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주께 범죄할 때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간 시기입니다. 아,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집 나간 아들을 기다리듯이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윗이 돌아오면서 쓴 글이죠. 예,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하나님 손에 자신을 다 맡깁니다. 그래서 이제 일 절에서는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시옵소서. 그러니까 하나님 노여움을 푸시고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왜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아버지니까. 아, 우리는 아들이고 아버지니까 하나님께 범죄하고도 뻔뻔스럽게 가서 나 때리지 말아주세요. 이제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절부터 삼 절에는 육신도 영혼도 함께 두려워한다는 말이 나옵니다. 이제 먼저 이 절에서는 수척하여 그래요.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여 싸우니, 이 히브리 뜻으로는요, 이 말이 힘, 정력, 무슨 풍요로움 이런 게 다 사라진 상태를 이 단어를 쓴다고 합니다. 그러면 힘과 정력과 풍요로움이 다 사라진 상태는 어떤 상황이에요? 예, 다 아무것도 없어졌으니까 살아갈 힘이 사라진 상태예요. 이제 그렇게 된 상태이고, 또 뼈가 떨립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뼈가 떨린다는 것은 뼈에 사무치는 고통이 있다는 그 말이죠. 그러니까 뼈가 떨리죠. 그래서 자기 존재 자체가 흔들린 것, 내가 이게 지금 살아 있을 수 있을까요? 그런, 그런 상태죠. 그 다음에 이제 삼 절에서는 영혼이 떨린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영혼이 떨린다는 것은 자기 내적인 그 갈등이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영혼이 떨린다는 얘기는 이제 두려움이 심해서 공황 상태에 빠진 상태다, 그런 얘기가 되지요. 그 자기 심장이 떨리고 이제 자신이 무너진 상태. 그러니까 이걸 다 요약을 해서 합하면 이제 시인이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너무 고통스러워서 파산 상태에 이르렀다. 지금 그 얘기예요. 그걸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너무 힘드니까 어느 때까지니까 그렇게 나옵니다. 어느 때까지니까. 예. 이게 삼 절에서 나오는데요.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이게 이제 how long 그렇게 시작하죠. 그러니까 고난이 올 때는 이게 언제까지일 거야? 안 끝나나 보다. 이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고난이 올 때는 끝이 안 날 것 같은데 고난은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우리가 과거를 생각해보면 여러 가지 고난들이 있었지만 그 끝 다 끝이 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있지요. 안 났다면 우린 여기 없겠지요. 그러니까 고난은 다 끝이 있다 얘기가 되죠.
우리가 얼마나 오랫동안 우리가 기다려야 됩니까? 그치? How long? 그렇게 우리가 질문을 하죠. 근데 하나님께서도 똑같이 how long 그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게 뭐라, 뭐냐면은 너 언제까지 그렇게 살래? 그런 의미가 들지 않았겠어요? 우리는 하나님께만 내가 언제까지 기다려야 됩니까? 근데 하나님은 내가 언제까지 너를 기다려야 되냐? 아, 그렇게 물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너 언제까지 그렇게 살래? 네 마음대로, 네 탐심대로, 네 미움대로, 그 너밖에 모르는 그 네 이기심으로, 어, 또 시기로, 어, 그렇게 언제까지 살래? 그리고 이제 그, 그 말씀 속에는 네 그 굳어진 마음, 그 무정한 마음이 녹아서, 어, 그래서 또 사랑의 마음, 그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되어가지고 고통 속에 있는 자들의 고통을 함께 해줄 수 있겠냐? 그 언제까지 너는 그렇게, 그렇게 내가 기다려야 되겠냐? 그런 의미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우리는 내가 하나님을 기다린다고만 생각을 해요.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한번 역으로 생각해 보면요, 굉장히 달라집니다. 내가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렇게 투정을 하다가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끌고 가시면서 기다리고 계시구나. 그걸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조금 생각이 달라지는 것이죠. 예. 그리고 이제 사 절부터 칠 절까지는 시인이 하나님의 사랑에 의지해서 돌아옵니다. 근데 재미나요. 어, 사 절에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어, 이제 예, 뭐예요? 하나님께서 돌아오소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어, 그 말은 근데 이거는 사실은 시인이 하나님의 사랑에 의지해서 하나님께 돌아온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오소서 그렇게 간구할 때는 내가 하나님께 돌아갔을 때 그렇게 합니다. 안 그러면 하나님 나께 돌아오소서 그 기도를 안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갔을 때 하나님 내게 돌아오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 돌아올 때 돌아올 수 있는 근거가 뭐예요? 뭐 도저히 이 상태로 내가 돌아갈 수가 없어서 조금 이따 기다리세요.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돌아올 수 있는 근거가 있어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그 근거가 있기 때문에 언제고 돌아갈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내가 죄 짓고 돌아와도 하나님은 언제나 환영합니다.
야단을 쳐도 그 속에는 깊은 환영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 속에 뭐가 있어요? 너는 내 소중한 아들이다. 너, 너는 내 소중한 딸이다. 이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늘 기다리고 계시고 우리가 돌아오기만 하면 품에 안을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 근데 우리는 맨날 우리가 하나님 기다리고 있고 하나님이 나 돌아보지 않고 계시고 하나님이 나한테 돌아오지 않았다. 이제 그렇게 시인도 지금 하나님 돌아오소서 그러잖아요. 내가 언제까지 기다려야 됩니까? 근데 한번 우리가 역으로 생각을 바꾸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하나님께서 또 기다리고 계신다는 의미가 되는 거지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오 절에는 다윗의 투정이 나옵니다. 보십시오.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다윗이 너무 힘드니까 투정을 해요. 여기서 주, 스올은 어, 심판의 자리 아닙니다. 그냥 죽은 자의 자리를 스올이라고 해요. 죽어서 가는 무덤, 그 정도로 생각하면 돼요. 근데 내가 죽으면 어떻게 하나님을 생각하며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나를 죽도록 내버려 두지 마세요. 그 소리가 됐겠죠? 내가 죽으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없어요. 그 말을 해요. 투정 부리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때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항상 그 영적으로 이렇게 승승장구하는 건 아니에요. 때로 우리가 이제 그 영적인 침체 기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이제 영혼의 밤을 지나는 시간이라고 하죠. 그런 밤을 지나고 또 회복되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다 그랬지요. 그들이 영혼의 밤을 언제 지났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후로. 그리고 이제 베드로가 야, 우리 가서 고기나 잡다. 원래 우리 어부 아니었냐? 그게 영적인 침체 기간이죠. 그 사람들은 사명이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그런 영적인 침체 기간이 모두에게 있을 수 있다. 뭐 그 특별히 믿음이 나빠서가 아니에요. 그게 인간이에요. 그 인간의 부족함이 한계가 그렇다고요. 그래서 영혼의 그 침체 기간이 있을 때 이가 지금 사도 아, 다윗이 여기서 쓰고 있는 글이 지금 이 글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죽으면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요? 그 투정 속에서는 다윗이 조금 분노하고 있는 거죠. 다윗의 분노가 나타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어요. 예, 그런데 육 절에 보니까 달라졌어요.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이제 예, 기도를 시작하니까 회개가 터졌어요. 이게 좀 화도 나고 투정도 부리고 뭐 여러 가지 잡생각을 하다가 이제 기도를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회개가 터졌어요. 기도 안 하면 회개도 안 합니다.
기도 안 하는데 회개가 절로 나와요? 아니에요. 기도를 해야 회개가 나옵니다. 그리고 왜 그런가 하면 기도 안 하면요, 지금 자기가 잘못 가고 있다는 것도 몰라요. 기도를 할 때 이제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내가 어디서 고장났는가를 가르쳐 주시고 회개시키십니다. 그러니까 기도도 그 회개도 기도해야 되고, 기도할 때 성령이 함께 하셔서 우리를 회개시키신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육 절 후반부에서는 눈물로 침상을 띄우면, 어떻게 눈물로 침상이 띄워지겠습니까? 그건 아니지만 좀 과장법이지만 이거는 철저한 회개를 의미하죠. 그래서 눈물로 침상을 띄우며 회개를 했다, 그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칠 절에서는 구체적으로 어, 이제 그 현재의 문제로 돌아와서 자기 심정을 고백을 합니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여기 어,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는 눈이 어두워졌나이다, 그 말이에요. 지금 눈이 빠져 있죠. 뭐가 어두워진 게 아니라 눈이 어두워졌나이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현재의 심정을 하나님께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이제 우리가 느끼는 자기 감정을 그대로 여과 없이, 다윗은 참 솔직하게 기도를 해요. 여과 없이 기도를 하면서 이게 지금 무슨 의미 같아요. 나를 괴롭히는 원수가 힘이 있어서 이대로 가면 원수 때문에 이제 내 인생이 여기서 끝날 것 같다. 이제 그런 위기의식이 있죠. 그래서 이제 염려되고 근심이 돼서, 그래서 어떻게 해요? 눈이 어두워졌다. 우리가 근심이 되고 힘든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해요? 눈앞이 캄캄해졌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여기서 어두워졌다는 눈이 어두워졌고 그게 내 눈앞이 캄캄해졌다. 아, 그 말이죠. 그러니까 눈앞이 캄캄해질 때 분별력이 있어요? 아니죠. 눈이 어두워지면은요, 이제 분별력이 없어집니다. 그거를 우리가 모세가 죽을 때가 돼서도 눈이 흐리지 않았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모세는 죽을 때까지 분별력이 있었다는 얘기죠. 근데 이 시인은 너무 힘드니까 그 대적 때문에 자기가 당하고 있는 이 어려움이 너무 힘들어서 이제 눈이 캄캄해졌어요. 어두워졌어요. 이제 분별력까지 없어진 상태가 됩니다. 그러나 이 눈이 어두워진 상태 속에서 눈앞이 캄캄할 때 지금 어, 다윗이 어떻게 해요? 울며 회개를 하는 거죠. 고요한 시간을 가지면서 회개를 하니까 이제 시인의 눈이 하나님에 대해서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눈이 열리니까 하나님 시선으로 보게 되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게 되니까 자기를 그렇게도 누르려고 했고 눈앞이 캄캄하게 했던 그 삶에서 일어난 문제가 상대화돼요. 근데 우리가 왜 힘들어? 절대화돼서요. 우리가 나타난 문제가 이걸로 모든 것이 다 끝나고 모든 것이 이것 때문에 어떻게 될 것 같지? 그러니까 문제가, 문제를 우리는 절대화시킨 거잖아요. 그러나 기도를 하다 보니까 이제 하나님께 대한 눈이 열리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그 상황을 보니까 이제 현실 문제가 상대화되는 거죠. 그래서 그 현실 문제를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되지요. 그러니까 문제를 툭툭 털고 일어설 수도 있게 된다, 그 말이죠. 예. 그리고 이제 팔 절부터는 너무 재미난 얘기가 있어요. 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다. 아, 어때요? 지금 앞, 앞에까지는 굉장히 어두워요, 상황이. 뭐 눈도 캄캄해지고 뭐 대적으로 인해서 뭐 고통스럽고 뭐 내가 죽으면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하겠어요? 막 이랬던 사람이 팔 절에서는 어, 굉장히 강하고 소망적이고 힘이 생겼어요. 담대해졌어. 그래가지고 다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눈물의 기도가 여기 칠 절에서 지금 회개의 기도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눈물의 기도가 전환점이 된 거예요. 기도는 우리가 정말로 진심으로 기도할 때 기도가 전환점이 됩니다. 그래서 기도 전과 기도 후가 지금 달라진 거예요. 칠 절과 팔 절의 차이, 기도 전과 기도 후 차이가 됩니다. 그래서 달라졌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으로 찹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심령이 변화가 일어나고 힘을 얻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담대하게 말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할 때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의 힘이 우리에게 흘러 들어옵니다. 그래서 힘이 생기고 탄식이 소망으로 바뀐 거죠. 지금 이제 탄식했어요. 그랬는데 소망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렇게 되는 것은 기도하는 중에 뭐 다윗이 뭐 기도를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온 거예요. 기도 중에. 예. 그 은혜 중에, 기도 중에 은혜가 넘치게 들어오고 마음이 아, 하나님이 내 기도 접수했다. 여기 지금 하나님이 내 울음소리를 들었다고 그랬잖아요. 내 기도를 들으셨다고. 그러니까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 내 기도를 접수하셨어. 그렇게 마음이 오니까 확신이 오고 담대해진 거죠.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이 내 부르짖는 소리 들으셨으니까 원수는 떠나라. 이렇게 담대하게 강하게 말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하죠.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기도 시작할 때 이 절에요. 뭐라고 그랬어요? 내 뼈가 떨리고 또 이제 영혼이 떨려, 떨려고, 그게 이제 이 절 삼 절에서 나오잖아요. 기도를 시작할 때는 뼈가 떨리고 영혼이 떨리고 막 파산 상태까지 이르렀어요. 자기 상황이. 그런데 기도하고 나니까 원수가 떨게 되고 원수가 부끄러워서 떠날 것이라로 확 바뀝니다. 지금 상황이 바뀌었을까요? 아니죠. 시인의 마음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성령의 능력으로 담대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떨었는데 내가 떨 게 없지. 네가 떨고 떠나야지. 네가 떨고 떠나게 되지. 그 확신이 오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어봅시다. 어, 그 예수 믿는 사람이 성숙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그 문제가 생기면 울고 불고 여기 쫓아다니고 저기 쫓아다니고 여기 전화하고 저기 전화하고, 그게 아니고, 어, 성숙했다는 증거는 고통 중에서 하나님께 입 많이 열고 오히려 사람에게 입을 적게 열게 됩니다. 그게 크리스찬의 성숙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이 빨리 돼요. 여기저기 계속 쑤시고 다니면 그렇게 빠르지 않습니다. 가장 빠른 길은 하나님께 입을 많이 여는 거예요. 사람들은 입 닫고 오히려 그럴 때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고 그, 그때 살아갈 힘을 하나님께서 얻습니다. 그게 성숙한 신자들이 문제에 접했을 때 하는 행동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기도를 하는데 어떤 사람은 그래. 아, 내가 기도를 하겠는데요. 해가지고 일이 이게 제대로 되겠어요? 처음부터 기도하기 시작할 때부터 이렇게 말한 거죠. 이미 안 될 것을 전제하고 기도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게 기도를 하면 안 되죠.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기도할 때는 이제 그 기도 응답을 받는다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라. 그러지 기도하면서 기도했다고 되는 거냐? 이러지 말란 얘기예요. 하나님은 기도를 하라고 하시니까 기도가 응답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한다. 그 말 아니죠. 기도를 하랄 때는 어떤 식으로든 기도는 응답이 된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내 문제를 하나님께 다 미주알 고주알 다 토설을 했기 때문에 내 문제가 어떻게 해요? 주님께 다 맡겨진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나 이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맡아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다 맡겼더니 이제 내 문제가 주님의 문제로 바뀌어져 버렸어요. 하나님께 맡겼으니까 우리가 누구한테 짐 맡겼으면 그 짐 가진 사람이 그 짐을 져야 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문제를 하나님께 다 아뢰면은 우리 문제가 하나님께 고스란히 옮겨져서 내 짐이 하나님 손에 들어가서 주님이 그 짐을 져주시고 해결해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 뻔뻔스러워요. 자녀들이 사실 참 다 뻔뻔스럽죠. 우리 자녀만 그래? 우리도 뻔뻔스러운 자녀였어요. 그리고 우리 자녀들도 우리에게 참 뻔뻔스러워요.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우리가 아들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 뻔뻔스럽게 그냥 나가야 돼요. 하나님은 그걸 기뻐하셔요. 아이, 내가 제가 어떻게 감히 이렇게 해놓고 벼르기도 낯짝이 있지 내가 하나님께 못 가겠어요. 내가 이 짐 지겠어요. 그거 하나님 하나도 안 기뻐하셔요. 그건 굉장한 교만이에요. 우리가 질 수 있는 짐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 나 뻔뻔합니다. 난 이거 못해요. 하나님 맡아주세요. 그렇게 뻔뻔스럽게 나갈 수 있는 것이 우리가 자녀라는 특권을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아까 칠, 칠 절에 얘기했잖아요. 기도할 때 눈이 캄캄해졌는데 이제 어두워진 눈이 밝아집니다. 아, 그래서 이게 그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이 절에도 그 말이 나와요. 눈이 성하면 몸이 온몸이 밝아지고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워진다고 그 얘기가 나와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눈이 성하면은 눈이 한 개면 싱글 아이, 아, 눈이 그 외눈짝인가 그런 의미가 아니고 이 눈이 성하면은 눈이 하나로 한 곳만 바라보면 그러면 온몸이 밝아진다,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눈이 성하다, 여기서는 눈이 밝아졌다, 그 말은 하나님께만 초점을 맞춘 거죠. 근데 우리는 눈이 여러 개야. 하나님께도 초점 맞추고 여기도 맞추고 저기도 맞추고 사방대로 눈이 왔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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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있는 거죠. 그 눈이 여러 개죠. 그러니까 어둡다 그 말이죠. 그게 눈이 나쁘다는 얘기거든요. 어두워요. 그래서 눈이 성하단 말은 눈이 하나로 한 곳에 초점을 맞추니까 하나님께만 초점을 맞추고 세상에서 눈을 거뒀더니 밝아졌다고. 네, 밝아졌다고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기도할 때 이제 캄캄해진 눈이 밝아졌잖아요. 그러니까 분별력을 잃은 눈이 밝아지니까 분별력이 생기고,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왜 일을 그르치냐면은 일이 딱 터졌을 때 눈이 캄캄하니까 잘못 판단해서 일을 실수해버려요. 그래서 더 나쁘게 만들어놔.
그 분별력이 있는 사람은 그렇지가 않죠. 그래서 이제 기도를 하고 주님께 초점을 맞췄더니 분별력이 생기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지니까 아, 이제 우리가 달라진 거죠. 관점이 달라진 거예요. 캄캄해진 눈이 달라졌어요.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어두워진 눈이 밝아졌다, 그렇게 말을 한 거죠. 그러니까 늘 우리는 초점을 여러 군데 맞추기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힘들어지는 거죠. 분별력도 없어지고. 그러니까 늘 초점을 주님께 맞춰야 되는, 되, 되는 상황인 거죠. 예. 그 다음에 십자가는 인간의 죄와 하나님의 의가 교환되는 것. 이, 이런 말도 안 되는 교환이 있어요. 그러니까 십자가를 보시고 십자가 그 보혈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전가시킨 거죠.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의를 전가시켰으니까 십자가는 우리의 죄가 하나님의 의가 교환되는 것이다. 그러면 이제 우리 일상생활에서는 어떻게 해요? 그거는 굉장히 추상적인 것 같지만 사실 굉장히 본질적인 일이잖아요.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된 사람은 내 상처, 염려, 걱정을 다 십자가에 가져가면은 교환의 장소니까 십자가는 주님이 치료와 평안으로 바꿔주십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교환. 그런데 이 말도 안 되는 교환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왜 기쁘게 이 손해보는 교환을 하십니까? 사랑하시기 때문에. 너무 간단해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손해보는 교환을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얘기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십육 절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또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아멘. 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내어주신 하나님, 그 깊은 사랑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사랑에 의지해서 우리는 뻔뻔스럽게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한 사람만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랑을 뜨겁게 체험한 사람만이 삶이 변화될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랑을 뜨겁게 체험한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놓고 뻔뻔스럽게 맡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쓰임받게 하여 주셔서 내가 참으로 아무 고통을 알게 하고 그 고통을 같이 아파할 수 있는 사람 되게 하시고, 그리고 주님의 손과 발이 되는, 그래서 주님의 손과 발로 쓰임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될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사랑의 깊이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